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 새벽 아침을 맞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상고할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1절에서 11절 말씀 되겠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의 의를 입게 되는 것이므로 의로운 자의 삶이 어떻다는 것을 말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의를 입은 저와 여러분들은 때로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욕도 먹게 되고 핍박도 받게 되고 또한 때로는 또 거짓 증거로 누명을 쓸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또한 고난을 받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입은 저 여러분들도 똑같은 이러한 욕도 먹고 때로는 핍박도 받고 또한 거짓 증거로 누명을 쓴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또 12절 말씀 보면 구약의 선지자들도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구약의 선지자들은 하나님 말씀을 받은 대로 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구약 선지자들의 그 활동을 보면 죄를 지적합니다. 그리고 우상을 떠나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고 계속 촉구합니다. 그럴 때마다 이들 또한 많은 고난을 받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으면 다 복받는다는 잘못된 생각에 사로잡혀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계속 회개를 촉구하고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말하기 때문에 이러한 어려움이 따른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성령의 의로 충만하면 성화되어져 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위로와 평안을 누린다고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끝까지 어려움을 무릅쓰고 하나님의 의를 입은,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자들은 어려움이 따른다 할지라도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아침도 하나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기도로 승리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